어디 갈 거야? 바깥에 나갈 거야? 바깥에 나가보자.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. 가서 눈 왔으니까 기다려. 아빠 이 장화 신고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자, 우와, 눈 왔다, 눈. 그래. 어디가 눈 왔는데. 눈 왔어도 짱짱 짱 잘 가고 있어요. 별이 발자국, 별이 발자국, 별이 발자국. 어디까지 갈 거야? 별아, 눈 왔는데. 그래서 못 가고 있네. 왜 못 가고 있어? 여기서 뭔 냄새나? 잘 놀고 와. 그러면 추운데도. 응. 별이 잘 놀고 와. 이 바깥 세상은 겨울왕국으로 변했어요. 우리 집 정자에도, 우리 집 소나무와 이런 나무들에도 온통 세상이 다 우리 집 밭, 사과나무 밭에도 온통 눈으로 덮여 있어요. 좋은 겨울. 또 오나? 바람갑이 또 멈췄네. 하늘은 더 눈 올 날씨는 아닌 것 같은데. 아무튼 겨울왕국 우리 집. 겨울왕국이 된 우리 집. 와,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있을 생각입니다. 어디 안 나가고. 오늘은 별이 쫙 있네. 별이 저기 저기 안 보이죠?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저기 있습니다. 저기. 그래서 이제 들어올 것 같아요. 들어오면 또 간식 달라고 하겠죠? 간식 달라고 하면 간식을 줘야 되겠죠? 아무튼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있을 건데 원래 봄국을 끓이려고 했는데 끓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 행복하세요.